안녕하십니까, 농기계티비 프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완전 최저가형 예초기를 한번 가지고 나와 봤습니다. 제가 뭐 이거를 앞으로 계속 판매를 하려고 가지고 나온 건 아니고, 이 회사가 원래는 한 20만원 정도에 판매되는 걸 인터넷에 좀 싸게 팔아라, 그리고 뭐 유튜브 구독자분들에게도 좀 싸게 팔아 달라라는 그런 요청이 있어 가지고 제가 한번 테스트 해보고 이거 괜찮으면 좀 싸게 팔려고 해요. 가격은 아직 안 나왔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한 15만원 이 정도로 팔 수 있게끔 이렇게 허락을 해 주셨어요, 사장님께서. 투사이클 32cc급에서 예초기가 대략 뭐 한 20만원 정도 왔다 갔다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최저가는 의문이 들지 않습니까? 저게 될까? 안 될까? 10만원 정도 싼데 5만원 정도 싼데 저게 싼 게 비지떡일까? 이런 의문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저도 이게 좀 의구심은 있거든요. 잘 될까 안 될까? 요거 한번 해보고 괜찮으면은 제가 링크 띄어서 한 100대 한정 이래 가지고 판매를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연료통은 이렇게 위에 달려 있습니다. 요 밸브를 이렇게 원래 잠겨져 있어요. 열어놓고 초크레버는 올리고, 그 다음에 바로 당기면 시동이 걸리겠죠. 투사이클이다 보니까 휘발유는 25대 1로 지금 섞어서 조금 넣어 놨습니다. 저가형 중국산 예초기가 어느 정도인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당겨 보겠습니다. 폭발음 일어났습니다. 걸렸어요. 뭐 소리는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끄고, 자, 여기 파이프하고 이렇게 보세요. 자, 파이프 보시면은 뭐 특별하게 그렇게 싼 느낌의 그런 재질은 아니에요. 와, 이런 걸 어떻게 이 가격에 만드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는데 진짜 중국이 이런 거는 대단한 것 같아요. 자, 제가 오늘 조립을 해보니까 요 케이블, 자, 요 케이블 있죠. 케이블은 보통 한국 거는 이쪽에서 꼽는 것도 있는데 요거는 요 안쪽으로 꼽습니다. 중국산이라서 그런 건 아니고 뭐 일본산, 대만산 그런 것들도 이렇게 꼽는 것도 있습니다. 자, 꽂아서 요 안에 이쪽으로 빼는 게 아니라 요쪽으로 뺍니다. 요쪽으로 빼서 당겨서 조립을 하시면 돼요. 요 조립하신 분이 조립할 때 요게 조금 헷갈렸다 하더라고요. 어디 있는지. 자, 여기 있고 요렇게 해서 케이블을 당겨서 빼면 되겠습니다. 그거 빼고는 조립 다 똑같습니다. 파이프 24파이 7T고요. 그래서 시중에 판매하고 있는 기어 뭉치, 뭐 예초기 날 전부 다 호환됩니다. 뭐 손잡이, 날 카바 다 똑같이 호환됩니다.
근데 이게 왜 싸지? 싸면은 싼 이유가 있을 텐데 그냥 육안으로 보기에는 싸 보이는 그런 건 아예 없어요. 캐브레다도 시중에서 판매되고 있는 그냥 중국산 캐브레다 32cc짜리 이런 거 그냥 꽂으시면 돼요. 1년, 2년 뒤에 캐브레다를 갈아야 된다 생각했을 때는 결국은 비용 생각해서 중국산으로 가시는 분도 많고 정품으로 다시 가시는 분도 많아요. 어차피 캐브레다 중국산으로 갈고 할 거면은 제가 봤을 때는 예초기 중국산 다 사도 크게 상관은 없어요. 내가 고급, 나는 좋은 거 이런 거 쓰시는 분들, 장고장 머리 아프다 하시는 분들은 뭐 좋은 거 비싼 거로 넘어갈 수도 있겠지만, 이거 사시는 분들은 제가 봤을 때는 대부분이 중고 예초기 없냐, 예초기 이번 연도만 쓸 건데 이번 한 번 쓸 건데 싼 거 어디 없을까, 이런 분들도 많으실 거거든요. 그래서 좀 싸고 그냥 막 쓰기 좋고 뭐 그런 거 찾으신 분들한테는 제가 봤을 때는 이런 거 있으면은 저는 바로 낚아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요거 한번 오늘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 밑에 보시면은 TV43 미쓰비시처럼 이렇게 연료 빼는 것도 있기 때문에 그런 거는 잘 해놨고, 일반 예초기랑 똑같은데 엔진이 중국산에 모든 게 중국산이니까 시동이 잘 걸리느냐, 그 다음 잘 잘리느냐, 이게 제일 관건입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뭐 떨림도 일반 예초기랑 똑같아요. 근데 지금 현재 요 정도 풀은 제가 악셀을 세게 밟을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저까지만 솔직히 이런 거 사셔도 됩니다. 제가 봤을 때는. 요즘에는 해외 직구도 마찬가지지만 국내에서도 인터넷으로 들어가시면은 카브레다 같은 거 중국산 엄청 많이 팔아요. 싸게. 그거 많이 해서 직접 많이 갈아 끼우시거든요. 카브레다 청소하는데 2사이클에 보통 한 2, 3만 원씩 받습니다. 근데 그런 거 할 바에 그냥 카브레다 중국산 같은 거 하나 사가지고 갈아 끼우면서 쓰시면은 전혀 문제 없이 잘 쓰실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 힘도 괜찮고. 근데 막상 써보니까 약간 비싼 거 쓰다가, 뭐 제가 말씀드린 비싼 거는 뭐 한 3, 40만 원대 그런 급들 쓰다가 요걸 써보니까 약간의 진동, 떨림 이런 건 좀 더 투박하게 좀 더 몸에 옵니다. 근데 뭐 솔직히 한 15만 원대 이렇게 판매하는 것에서는 그런 것까지 완전 부드럽게 이런 것까지 바랄 수는 없겠지만 이 정도면은 그냥 가성비 최고기 때문에 그냥 사가시면 됩니다. 이런 거 있을 때 사가요. 제가 봤을 때는 이런 거는 딱 뜨면 한 달 안에 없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무조건 없어집니다, 이거는. 이번 시간에는 가성비 좋은 예초기, 뭐 중국산 예초기, 인터넷 최저가로 팔던 그런 중국산 예초기는 아닙니다. 중국산 예초기 최저가로 파는 놈보다는 좀 더 고급이라고 해요, 공장 자체가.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한 100대에서 200대 정도, 그 정도만 올해만 일시적으로 좀 풀린 게 있어 가지고 공장 업체 사장님께서 좀 팔아 주십사 하고 한번 영상을 한번 올려달라 해가지고 제가 한번 물건이 좋으면 올릴게요 해가지고 한번 받아서 한번 올려보는 겁니다. 근데 이 가격에 이 정도면은 그냥 제가 봤을 때는 중고 예초기 10만 원 주고 막 5년 10년 된 거 다 썩은 거 그런 거 사는 것보다는, 물론 그것도 괜찮겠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죠. 근데 충분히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예초기 저렴한 거 찾으신 분들께 좋은 대안이 되셨으리라 보다는 좋은 대안이 맞습니다. 그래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제가 링크는 하나 띄워 놓겠습니다. 구매하실 분 빠르게 다다닥 구매하시고 끝내셔야 됩니다. 제가 봤을 때는. 네, 감사합니다. KM그랜드에서 직접 수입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브랜드가 BG306 모델로 나왔습니다. 제가 영상 촬영 당시에는 여기 스티커도 없는 제품을 샘플로 해서 가지고 왔었어요. 수동 나일론 카타가 하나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제가 요 특별히 이렇게 2도날까지 12인치 2도날 장갑까지 넣어 놨습니다. 장갑은 라지 사이즈고 랜덤으로 발송됩니다. Made in China니까 이렇게 Made in China도 붙어 있습니다. 하지만 앞전에 제가 시운전을 해본 결과 물건은 괜찮았어요.
원래 중국산 예초기 30cc급 싼 거 보셔도 보통 한 20만원 전후 해요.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지금 이 구성에 요번에 측정된 가격이 15만 9천원입니다. 파이프도 24mm로 적용을 시켜 놨습니다. 보통 중국산은 바로 26mm가 들어가요. 근데 24파이로 적용을 시켜 놨고, 이게 26파이인데 여기 하나 집어넣으면 24파이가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파이프에 조으시면 되겠습니다. 소형 농기계 가장 믿을 수 있는 KM그랜드에서 직접 수입을 해서 판매를 하기 때문에 나중에 문제가 생기더라도 예초기 수리점에서 수리가 안 된다 그럴 때는 뭐 저희한테 연락을 주시면은 저희가 KM그랜드를 통해 가지고 AS를 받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KM그랜드에서 나오는 BG306 2사이클 엔진 예초기 소개시켜 드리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감사합니다.